와, 어느덧 겨울방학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아이들은 벌써부터 이 겨울방학 하면은 신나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을 텐데, 우리 어머니들은 사실 조금, 조금 걱정이실 거예요. 아니, 이 방학 내내 아이들과 뭘 하면서 보내야 되나, 어디를 가야 되나 조금 걱정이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찾아왔습니다. 제가 오늘 온 곳이요, 인제 산촌 민속박물관인데요. 이곳에서 전통을 느낄 수 있는 다양한 체험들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해보시죠.
인제읍 상동리에 자리한 인제산촌민속박물관은 인제군의 사라져가는 민속문화를 체계적으로 보존, 전시하고 있는 곳입니다. 아담한 분수와 인공폭포, 고즈넉한 정자, 한층 여유를 더하는 산책로까지 박물관 주변 곳곳 모든 부분에서 섬세한 정성과 산촌의 정겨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돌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음각으로 새겨놨는데요. 이게 여기에 있는 이 나무가 너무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이 나무를 보호하려고 돌에 이렇게 음각으로 표지를 새겼다고 하네요.
박물관 뒤뜰에는 상남면 김부 일, 이에 있는 대왕당을 이전의 형태로 복원해 놓은 김부 대왕당이 자리를 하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지금 그 사람은 잊었지만 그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네. 박인환 시인의 세월이 가면이라는 시 가운데 한 구절이었는데요. 와, 이 책 속에서만 보던 시를요, 이렇게 또 조형물을 통해서 걸으면서 읽으니까 그 느낌이 또 색다른 것 같은데요.
아, 아, 이쪽 이 한 벽면에는요, 우리 아이들의 작품을 볼 수 있는 작품들이 이렇게 쭉 전시가 되어 있는데, 와, 이건 또 타일이에요. 타일에다가 아이들이 이렇게 그림을 그렸네요. 십이 박 십삼 일. 언제나 웃게 해줄게. 와, 가진 삶보다 베푸는 삶 이런 거. 응. 사랑하는 나의 미래의 아내에게. 와, 여기 닭종이 인형으로요. 이, 와, 여기는 강에서 낚시하는 것도 있고요. 저쪽에 보니까 연 날리는 것도 있고. 와, 우리 그 민속놀이를 너무 잘 표현해 놓은 것 같아요. 와, 표정 보세요. 산촌의 세실풍속. 이 벽 한쪽 면에는요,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이 고장에서 즐길 수가 있는 것들이 음식이면 음식, 또 이렇게 놀이, 그 다양하게 사진으로 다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어요. 와, 가족들끼리 이곳에 오시면은요, 우리 어린아이들에게는 전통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고, 아마 우리 어머니, 아버지 정도 세대이신 분들에게는 옛날에 다 이렇게 타보셨잖아요. 이게 지금 옛날 생각이 나면서 옛 추억에 이렇게 잠깐 잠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지난 천구백칠십 년대 화전민들의 삶을 생생하게 재현한 박물관은 이 개실 삼십육 개 전시 코너로 구성. 산간에서 밭을 만들고 사냥과 나물 판매로 생계를 이어간 화전민들의 소박했던 생활 모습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산촌 사람들의 삶과 믿음의 세계라는 주제로 이루어진 제일 전시실에는 산촌의 봄, 여름, 가을, 겨울 등 계절의 변화에 따른 세시풍속과 생업, 관행, 신앙 등을 체계적으로 전시하고 있습니다.
와, 이게 뭔가 하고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니까요. 지금 뗏목을 만드는 과정을 이렇게 인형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뗏목 하면은요, 옛날에는 가장 중요한 교통수단이자 운송수단이었잖아요. 그런데 특히 인제는요, 목재의 질이 상당히 좋아서 궁궐을 짓는데 많이 사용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목수가, 궁궐을 짓는 목수가 인제까지 내려와서 인제에서 나무를 채취해가지고 춘천을 지나 서울까지 올라갔다고 하네요. 바로 이 뗏목을 이용해서 말이죠.
산촌 사람들의 애환과 여유를 주제로 한 제이 전시실에는 산촌의 봄과 여름, 가을, 겨울의 음식과 천렵, 서리, 단오 등의 풍습을 인형과 실물 등으로 전시하고 있습니다.
저 안에 벌집이 있는데요. 이게 바로 아주 아주 귀한 꿀, 석청입니다.
전시관을 둘러보다 보면 산촌의 사람들이 지극한 정성으로 소원을 빌던 산지당이 전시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작은 종이에 소원을 적어 산지당 금줄에 걸어두면 매해 산촌민속박물관에서 정성스레 제사를 지낸 뒤 종이를 태우며 소원을 빌어준다고 하니 한 번쯤은 귀한 소원 한번 빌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제 소원입니다. 내년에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여기 저처럼 소원 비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와, 그 인제 내설악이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산삼이 나는 곳으로 많은 심마니 분들이 찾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이렇게 그 심마니 분들이 사용을 하시는 그 도구인가 봐요. 와, 가장 좋은 산삼이 나오는 곳이 바로 이곳 인제라고 하네요.
와, 이 다듬이를요, 처음으로 이렇게 만져봤거든요. 저는 전시하는 곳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다듬이 체험도 할 수 있고 또 옆에는 넷돌도 있어요.
으쌰!
오, 와, 요즘은 우리가 너무 편한 그 기계들이 많이 있잖아요. 와, 옛날 우리 어머님들은 이거를 어떻게 돌렸는지. 으쌰! 야, 야, 잘 되죠? 와, 이렇게 힘든데, 어, 으쌰! 와, 이게 정말 너무 힘이 들고, 힘들고 일단 요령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우리 옛날 어머님들 너무 대단하신데요. 으야! 으쌰, 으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저는 오늘 여기 처음 와봤는데요.
네.
인제산촌민속박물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아, 우리 박물관은 이천삼 년 시월 달에 개관을 했고요. 지금 한 팔 년 정도 되었습니다.
음,
인제군에 어, 사라져가는 민속문화를 거의 유일하게 체계적으로 전시해 놓은 어, 산촌 민속 전문 박물관입니다.
어, 여기 와보니까요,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어떤 프로그램들이 운영이 되고 있나요?
우리 박물관은 박물관의 다양한 기능 중에 특히 교육 기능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월요일부터 주말까지 거의 매일 교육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주로 성인 대상, 초등생, 초등학생 대상, 중학생 대상, 뭐 다양한 계층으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산촌민속박물관에서는 어린이집 및 유치원 원아들을 대상으로 주중에 전통 예절교육과 더불어 선생님께서 들려주시는 옛 이야기 등 찾아가는 박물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나는 길손이야. 떠돌이라는 뜻이래. 우리 친구들 오늘 산촌민속박물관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어, 그러면 또 놀러 올 거예요?
네.
산촌민속박물관 많이 놀러 오세요.
많이 놀러.